2019년 제주 올레 걷기 축제가 열립니다. 2010년 시작해 올해 10회째를 맞는 제주 올레 걷기 축제는 제주의 자연이 가장 빛나는 계절 가을에 열립니다. 제주 올레길을 하루 한 코스씩 걸으며 문화예술 공연과 지역 먹거리를 즐기는 이동형 축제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미국, 영국, 일본, 캐나다, 대만 등 전 세계 1만여 명의 도보여행자들이 참여하며 운영을 돕는 자원봉사자, 체험과 먹거리를 책임지는 지역 주민들, 감동적인 공연을 펼치는 출연진이 함께하는 제주 최대 규모의 페스티벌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특히 와우팟 유튜브 채널 요털남의 주촬영지인 대평리 인근 8, 9, 10코스에서 진행된다고 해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와우팟의 또 다른 인기 채널 광희씨 이번 주 어디가 말고 또 있었나요? <laughs> 네, 이번에는 그 와우팟에서 광희씨 이번 주 어디가를 미리 가보는 제주 올레 8코스를 소개해드리고 축제 기간인 10월 31일부터 기억하세요. 10월 31일부터 11월 2일까지는 구독자님들과 같이 함께 걷고 느끼고 맛보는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 가보려 합니다. 자, 그럼 미리 가보는 2019년 제주 올레걷기축제 8코스를 시작합니다. 8코스는 총 길이 19.6km로 난이도는 중이지만 나름 힘든 코스가 조금 있나 봅니다. 그래서 체력 안배를 하면서 걷는 게 중요하고요. 일반 정규 코스와 축제기간 코스는 약간 변동이 있어 보이네요. 사실 일반 정규 8코스는 월평 아외낭목 쉼터에서 대평포구까지 19.6km인데 축제 기간엔 약천사부터 시작해서 논짓물까지 14km 정도를 걷게 됩니다. 그래서 축제 기간엔 코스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들에 약간의 변동이 있으니 꼭 참고하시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올레 수첩에 나와 있는 대로 오늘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비가 옵니다. 다행히 지나가는 비인 듯 하네요. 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사유지도 지나가는 구간이 있는데요. 길을 허락해 주신 사유지 소유자께 감사한 마음을 늘 가지게 됩니다. 자, 사유지로 지나갑니다.
걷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반겨주는 곳이 약천사입니다. 대한불교 제주도의 극락도량으로 예로부터 절터왓으로 불리던 이곳에 1960년 김형곤이라는 학자가 신병치료를 위해 조그만 굴에서 100일 관음기도를 올리던 중 꿈에 약수를 받아 마신 후 병이 낫자 사찰을 짓고 포교에 전념하다가 입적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사찰 이름은 봄부터 가을까지 물이 솟는 샘물과 사철 흐르는 약수가 있는 연못 때문에 붙여졌다고 합니다. 1981년 주지로 부임한 해인 스님에 의해 불사가 크게 일어나서 1996년 단일 사찰로는 동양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대적광전이 세워져 유명해졌습니다. 올레길의 특징은 이렇게 논과 밭을 가로질러서 가는 사람과 사람의 마을과 마을이 연결되는 그런 길로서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그런지 늦가을과 겨울철에 걷다 보면 잘 익은 귤을 보면서 걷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무심코 귤을 따먹는 올레꾼들과 실랑이를 벌이는 장면도 가끔 보이네요. 봄, 여름, 가을 힘들게 길러서 출하 시기를 기다리는 농민들에게 상처 주는 일은 절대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아시죠? 드디어 올레길에서 나와 바닷가로 접어듭니다. 가을 해안길을 걷다가 아쉽고 속상한 것은 중국에서 오신 불청객들, 플라스틱을 좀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 물병도 플라스틱 가지고 다니면 안 되겠어요. 아쉬움을 뒤로한 채 꼬닥꼬닥 주상절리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꼬닥꼬닥은요, 천천히의 제주도 방언입니다. 도착 직전 해안가에서는 해녀분들이 물질을 끝내고 무트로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시면서 사진 찍지 말라고는 소리치셨는데 제작진이 잘생겨서인가요? 인터뷰까지 해주시네요. 드디어 그 유명한 고등학교 수학여행 필수코스 중문 대포 해안 주상절리까지 도착했습니다. 중국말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들리죠? 역시 유명 관광지입니다. 어른 2,000원에 청소년 1,000원인데요. 도민은 무료입니다. 제작진은 도민이 한 분이 있어서 무료로 패스고요. 한 명은 외부인이니까 2,000원 내야 합니다. 8코스의 자랑거리인 주상절리 감상해 보시죠. 이 주상절리까지 오면요, 아침부터 걸었으니 슬러시 감귤 주스하고 당근 주스 맛을 봐야 되겠죠?
아, 요건 무슨 아이스크림이기에 토치로 그슬릴까요? 신기합니다. 이런 건 꼭 먹어봐야 되는데. 중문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직도 해수욕을 즐기는 관광객들이 많아 보입니다. 제작진들도 바다에 들어가 서핑을 즐기고 싶은데 내년엔 서핑을 배워서 멋진 영상을 올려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런데요, 영상은 시원해 보이죠? 그런데 촬영자는 개고생 시작입니다. 개인적으로 8코스에서 제일 힘든 구간이 중문해수욕장부터 중문호텔촌을 지나 중문관광단지 입구 사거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내 구간이다 보니까 좀 어렵습니다. 해변 모래사장을 힘들게 통과하고 나면 중문단지 초입까지 계속 오르막길이고요. 체력 소모가 제일 심한 곳이죠. 저희도 중문해수욕장까지 찍다가 중문관광단지까지는 힘들어서 못 찍었다고 하네요. 이 제작진들이 성의가 없는 거 아닌가? 오늘 8코스 여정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광희씨 이번 주 어디가 제작진이 적극 추천하는 1탄, 바로 대왕수천 예래생태공원입니다. 대왕수는요, 물이 곱고 불지 않고 끓이지 않아서 좋은 물이라는 의미에서 큰 물이라고도 한다고 하네요. 용천수인 대왕수를 중심으로 작은 물줄기들이 합쳐져서 대왕수천을 이루며 논짓물로 흘러갑니다. 자연이 살아있어 좋아 보이고 산책하기에도 좋고 많은 식생들과 야생화가 있어 계절마다 다양하게 볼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봄에는 벚꽃이 눈송이처럼 날리고 여름에는 조명물, 노천 목욕탕에서 얼음물 같은 찬물의 목욕을 즐겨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생태공원엔 체험관과 습지대에서 체험활동들도 할 수 있어 아이들과 함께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래생태공원과 해안가를 꼬닥꼬닥 걸어가다 보면 어느덧 제작진이 적극 추천하는 두 번째 장소, 여름에 적극 추천하는 논짓물이 나옵니다. 말이 필요 없죠? 영상으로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오늘 마지막으로 8코스 종점이자 9코스 시작점 대평포구에 도착했습니다. 포구 옆 높게 길게 솟은 박수기정은 한 점의 병풍을 보는 듯합니다. 제작진이 적극 추천하는 세 번째 장소인 대평포구 난드르 올레 좀녀 해상공연은 매년 여름 주말 약 6주 정도 공연이 진행되는데요. 물질하는 해녀들의 구수한 노랫가락 5곡 정도로 1시간 정도로 구성이 되며 해녀 삼촌들의 노래 공연이 끝나면 관람객들이 직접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즉석 가요제도 펼쳐집니다. 제주도에서는 해녀들과 여성들에게도 삼촌이라고 하기도 하죠. 청년회로 구성된 난드르 밴드 공연도 알차게 구성되어 있답니다. 참고로 해녀 삼촌들 구성은 다양하십니다. 진짜 해녀, 동네 슈퍼 아주머니, 펜션 아줌마 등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답니다. 제작진이 아는 펜션 아줌마는 매년 이 공연에 참여하시다가 진짜 해녀가 되셨다고도 합니다. 액션캠까지 들고 물질하는 스킬을 보여주시기도 하네요. 2019년 10월 31일부터 11월 2일까지 진행되고 있는 제주 올레 걷기 축제 다 함께 준비해서 떠나보시죠.